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진리로소이다. 여기 오늘 142절 하반절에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라는 이 본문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119편에서도 주의 말씀이 어리석고 유한한 우리 인생에게 얼마나 필요한 말씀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8절씩 한 단락으로 해서 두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129절에서 136절까지 말씀인데요. 여기서 시인은 주의 증거들은 놀랍다 하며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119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증거, 주의 계명, 주의 율례, 주의 판단 이렇게 표현 방법이 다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계명, 주의 율례, 주의 증거, 주의 도 이렇게 또 이렇게 표현 방법은 다르지만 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자, 129절에서 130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곧 주의 말씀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130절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주의 말씀을 이렇게 펼쳐 열면 그 안에서 빛이 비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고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시편 19편 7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말씀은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이것을 NIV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단순한 사람을 지혜롭게 만든다. 여러분, 지혜자와 우둔한 자의 차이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둔한 사람은 삶을, 상황을 볼 때 너무 단편적으로 보고 단순하게 봅니다.
근데 삶이란 그렇게 단편적이고 단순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어떤 갈등과 분쟁이 있을 때, 그 갈등과 분쟁이 있을 때 그 눈앞에 있는 상황만 보고 그걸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 두 사람의 마음 가운데 서로에 대한 관계는 어떤 관계였는가, 또 이것이 가정의 안에서 일어났다면 가정 안에서 이 일이 앞으로 미칠 파급 효과라든가, 교회 안에서 있었다면 이것이 교회 안에서 이 일이 일으킬 파급 효과까지 이것이 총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그 눈앞에 보이는 그 두 사람의 그 분쟁과 다툼의 것만 가지고 그것을 보는 것은 너무 단순하게 삶을 보는 거죠. 삶이란 여러분 여러 면이 있습니다. 낮은 면도 있고 깊은 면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게 되면 어떤 사건을 볼 때도 그걸 단순하게 보지 않고 그 여러 면을 보게 되고 낮고 깊은 면을 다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보면 여러 이야기들, 사건들, 여러 사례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성경을 읽어보면, 읽게 되면 그 사람은 이 세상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지혜와 총명함이 그 안에 생겨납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반드시. 이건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막 쭉쭉 막 읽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성령의 조명하신 가운데 깊이 생각하고, 아, 이렇구나. 예를 들어 다윗과 압살롬의 문제라든가 그 사울과 다윗의 문제라든가 가만히 그 이야기를 사무엘서에 나오는 그 이야기를 읽어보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는 길이 생명의 길이고 또 죽음의 길인지 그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게 보여요, 그게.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가까이 하고 읽은 사람은 자연히 그 삶이 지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여러 면을 보고 깊고 낮은 면을 보고 앞뒤를 보고 여러 가지 보면서 판단하고 말하기 때문에 지혜로워요. 여러분, 교회 지도자가 될 사람들은 진짜 성경을 늘 깊이 보고 연구도 하고 잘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모르면 어떻게 되냐면 세상의 논리와 세상 지식 가지고 교회 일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 집에 와서 그렇게 하면 너무 교회가 혼돈스럽고 어지럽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이 관철되는 것이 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이 필요하고, 또 성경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우둔한 사람이 지혜로웁니다. 여러분, 그냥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혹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를 갔는데 부모님 말씀이 선생님을 잘 쳐다봐라. 선생님 얼굴을 잘 봐야 된다. 그래야 선생님 말씀 듣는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어렸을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 가가지고 선생님 얼굴만 자꾸 쳐다봤어요. 그 선생님이 하는 말씀을 <laughs> 말귀를 알아들으라는데 선생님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저도 어렸을 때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얼굴만 쳐다보니라고 선생님의 말귀는 못 알아본 거예요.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선생님 얼굴 딱 쳐다봐야 된다. 다른 데 보면 안 되고 집중해야 된다. 성경을 읽을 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라니까 막 성경을 막 읽는, 물론 성경을 이렇게 읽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읽고 깨달을 때도 성령이 이 우리 어두운 영혼에 빛을 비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잠깐이라도 기도하면서 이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고 말씀의 길을 열어주셔서, 저는 제가 설교 준비할 때 가장 많은 기도 제목이 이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고 이 말씀의 길을 인도해 주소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의 조명하심 속에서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그 탐구하고 또 묵상하고 보다 보면 진짜 사람이 지혜로워집니다. 지혜로워져요. 옛날에 우리 교회는 우리 그 어렸을 때 섬길 때 보면 장로님들이 보면 초등학교도 안 나오신 분들인데 그 대화 말씀하시는 거 보면 참 지혜로우세요. 생각이 깊으셔. 어떻게 저런 말씀하실까? 책에도 안 나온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는 것을 꼭 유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132절에 보면 시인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입을 열고 헐떡였다는 것은 간절히 열망했다는 것이에요. 마치 목마른 사슴이 그 시냇물을 먹기 갈급한 것처럼 막 그 사모했다는 거죠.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시인은 주님께 자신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워주시라고 간구하고 있고, 또 주의 율례로 자신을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말씀을 기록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일깨워 달라고 주님께 구하면서 그 말씀을 읽는다는 거죠. 그리고 시인은 136절에서 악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자신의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리와 생명의 길을 아는 의인이 이를 알지 못하고 거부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을 볼 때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 너희는 죽을 길로 가려고 하느냐? 왜 너희는 멸망길로 가려느냐? 회개하고 돌아오라. 눈물로 외쳤던 예레미야, 호세아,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돌아오라는 말씀을 거부하고 박해하는 그 사람들을 볼 때 예레미야와 호세아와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눈물로 외치면서 그들을 불렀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도 이런 눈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계적으로 또는 기술적으로 잘 이렇게 전도하는 것, 그렇게 해서 사람이 변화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나올 수는 없는 거죠. 정말 눈물로 씨를 뿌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 하나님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끝까지 거부하고 부인하는 것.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인간의 생과 죽음의 것을 결정할 수 있는 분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을 피해서 어디서 살 길이 있습니까? 어디서 살 길이 있습니까? 너무나 겁이 없는 거죠. 그냥 하나님 안 믿고 내 마음대로 나 살면 돼요. 마치 뭐하고 똑같냐면 이 그 엄청난 태양이 세상에 빛을 발하고 있지만 자기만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눈을 막고 있으니까 태양이 없어, 태양이 없어. 어디 태양이 있단 말인가 그러잖아. 이거 한 번만 열치면 태양이 다 보이는데, 빛의 세상인데. 요게 여러분이 복음을 수용하고 복음을 거부하는 것은 백장 한 장 차이예요. 진짜입니다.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백장 한 장 차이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백장 한 장 차이 때문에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따라오면 점점 더 그것이 더 확실해지는 거죠.
아무튼 복음을 전할 때 이 진리를 거부하고 계속 박해하고 그런 하나님이 어딨냐라고 부정할 때 그런 불신 영혼을 향해서 눈물이 나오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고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는 사람이 가야 할 하나님의 멸망의 형벌이 있다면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냥 대충 대충 그냥 뭐가 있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봐도 그냥 뭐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진짜 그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고 성경 말씀대로 믿는다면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애타는 마음, 그 안에 눈물이 우리가 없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족을 향해서, 가족을 향해서. 오늘 이 시인이 136절에서 그 사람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내 눈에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라는 고백입니다. 자, 그 다음 137절에서 144절까지 말씀인데요. 138절과 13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138절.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여기 지극히 성실합니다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고 지극히 진실하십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주님의 말씀은 의롭고 진실하다는 거죠. 또 139절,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그러니까 대적들은 주의 말씀을 이렇게 거부하고 잊어버리지만 나는 이 주의 말씀에 대한 열정이 너무나 사모함이 크다라는 고백입니다. 또 142절에서 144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여기서 주의 증거들, 계명 다 이게 주의 말씀을 말합니다. 주의 말씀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기 보면 이 주의 말씀은 영원한 의다. 또 주의 증거도 영원히 의롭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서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시편 119편 142절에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라고 했는데, 그 외에 시편 119편에서 이 주의 말씀이나 주의 계명이 진리라는 표현이 또 몇 번 나옵니다. 뒤에 보면 여러분 오늘 시편 119편 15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51절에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니이다. 주의 모든 계명이 진리라는 거죠. 또 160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여러분, 진리의 속성은 그 시대와 환경에 관계없이 영원히 진리죠. 영원함이죠. 그러니까 주의 말씀은 영원하나이다. 영원히 의롭다라는 표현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서 160절에 주의 말씀의 강령, 강령이란 말은 여러분 핵심을 말합니다. 핵심. 주의 말씀의 핵심은 사실 알고 보면 진리라는 거죠. 여러분 잠깐 들어보시죠. 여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성경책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성경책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또 사무엘하, 사무엘상 여러 가지 여기 이야기도 나오고 또 왕들의 이야기도 나오고 개인의 이야기도 나와요. 룻기도. 그런데 이 말씀에 여러 이야기도 시도 나오고 뭐 다양한 율법서 나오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요약은 진리를 담고 있어요. 그렇죠? 이 시편의 이 시가서라든가 또 잠언의 이야기라든가 또는 뭐 룻기나 사무엘상하나 여기 보면 뭐 이게 사람들의 이야기지만 그것을 압축하고 압축하면 사실 우리 인간에게 꼭 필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에 곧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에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어느 정도까지이지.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이지, 그림자가 드리워진 이 세상에서 완전한 만족을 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게 안 됩니다. 그림자가 드리워진 이 세상이라는 것은 낙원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는 이런 삶이 아니고 하나님 의도하신 이 낙원의 파라다이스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뭐 이렇게 막 이 갈망이 있어서 막 그걸 돈을 벌고 아파트 사고 막 이렇게 뭘 하지만, 건강도 추구하고 그러지만, 그것이 조금은 우리 마음의 갈증은 채워줄 수 있지만 진정한 만족은 채워지지 못해요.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만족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으로 채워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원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계시는 그 에덴 동산에서, 그 낙원의 세상에서 살도록 지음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드리워진 이 세상에서 무엇을 누려도 진정한 만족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진리에 목마른 우리 인생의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이 광활한 우주와 인간의 기원, 그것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인간의 생명의 가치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고통의 원인과 여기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가? 삶의 목적, 그리고 죽음을 넘어 영원히 사는 문제를 알고 싶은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인간이라면 다 있습니다. 그것이 강하고 약하고 할 뿐이지, 이런 거 없이 나는 빵만 먹으면 돼, 나는 이렇게 이 땅에 좀 건강하게 살고 잘 살기만 하면 돼, 동물처럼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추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진리에 대해서 가장 잘 알려주는 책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이 성경책입니다. 이 성경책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러내서 말하지는 않지만 영혼 깊은 곳에서 고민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고통 속에서도 내가 살아야 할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 세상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부족함이 많은 나도 살만한 가치 있는 존재인가? 이 세상 역사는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죽음 이후에 내 존재는 어떻게 되는가? 내가 사랑했던, 그러나 앞서 이 세상을 떠나갔던 고귀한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이 유한한 세상만이 전부이고 더 찬란하고 행복한 세상은 진짜 없다는 말인가? 이 모든 인간의 근본적인 물음에 대해서 놀라운 방식으로 답변해주는 책이 이 성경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별것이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과 인간의 기원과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인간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을 전할 때 한 유학자가, 중국에서 아주 유명한 유학자가 허드슨 테일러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듣고, 왜 당신이 이제 와서 이 진리를 내게 전해주었어? 좀 일찍 내게 전해주었으면 정말로 고마웠을 텐데. 내가 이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내가 인생을 지금까지 헛되게 살았던 것이요. 그러면서 그 유학자가 하나님과 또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삶이 변화돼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삶의 세계를 살다 갔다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금주에 우리 이명철 안수 집사님, 그 아버님이 집사님이신데 89세로 별세했어요. 그 장례 예배 때 제 가족들은 궁금했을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었던 내 아버지는 이제 어디로 가시는가? 한 점 흙으로 허무하게 사라지는가? 아니면 도대체 어디로 가시는가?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인간이라면 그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너무나도 정말 간절한 이 문제에 대한 답이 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위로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주었어요. 요한복음 14장 말씀으로. 여러분, 예수를 믿고 살다간 인생은 이 칠흑 같은 어두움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늘의 본향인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 땅의 수고를 마치고 안식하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해줄 때 그분들이 위로와 소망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그 말씀을 해줄 수 있었습니까? 그 인간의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답이 어디에 있어요? 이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을 근거로 제가 말씀을 전파해 줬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가진, 우리 크리스찬이 이 성경을 가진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늘 이 성경을 묵상하고 이 성경을 탐구하면서 이 성경에 있는 진리를 캐내어 나의 삶도 풍요롭게 하고 내 가족과 내 이웃들에게도 이 생명의 복음을 나눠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의 율법은, 주의 말씀은 진리로소이다 라는 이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이 세상을 살다 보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 우주와 우리 인간의 기원은 어떻게 되는가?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한다는 말인가? 이 고통과 이 허무한 세상 한복판에서 과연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될 삶의 진리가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할 때 이 성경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살아갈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의 삶이 올바르고 보람있고 더 풍성한 삶이 돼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